국세 공무원이 세금을 잘 추징을 하면 뭐 세- 추징한 세금의 십 퍼센트를 포상금으로 지급하도록 법이 개정됩니다.
네네. 음. 네. 아, 공무원한테요?
네. 그렇죠.
뭘? 어.
공무원한테 일종의 인센티브를 주는 거죠.
와, 그 학교분들은 상속세를 면제받는다는 뉴스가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막 떠돌고 있거든요.
음.
이게 사실이라면 우리 한국 사람들 굉장히 이제 화가 날 것 같은데,
이 상속세나 증여세는
이천이십오 년이 되고 나서 현금 입출금을 잘못했을 경우에요, 어, 국세청의 세무조사를 받을 수가 있게 된다고 하는데 이게 맞아요?
네네. 네. 이 일단은 우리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이십오 년부터 이 세무조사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.
이게 좀 무서운 얘기죠.
재정이 힘들어서 그러나요?
그렇죠. 재정이 일단은 세수 펑크가 지난 이 년 동안 이십삼 년에 한 오십육 조, 이십사 년에 삼십 조, 거의 이 년 동안 구십 조 가까이 펑크가 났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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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래요.
그런데 올해도 또 세수 펑크가 날 가능성이 높아요.
음.
왜냐하면 이제 또 트럼프가 또 뭐 관세를 뭐 하니 이러면서 이 대기업들이 이 저기 아무래도 영업이익이 축소될 가능성이 높거든요.
경기 안 좋죠. 네, 맞아요.
이 우리가 세수 수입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법인세잖아요.
음.
근데 이게 법인세 수익이 줄면은 또 법인세가 낮게 걷히겠죠.
음. 예.
적게. 그럼 또 세수 펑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
음, 음.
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수 펑크가 좀 이런 많이 이제 발생, 크게 되니까 이 아무래도 이제 국세청에서 이 세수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.
음, 음.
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세무조사를 좀 확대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업계에서는 좀 예상을 하고 있고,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, 이게 이제 굉장히 좀 무서운 내용.
음. 음.
<laughs>
따뜻한 차라도 한번 만져봐야겠네요. 네.
네, 네, 네.
음.
마음의 준비하셨죠?
네네네.
이게 이제 올해 새롭게 개정된 내용입니다.
네네. 어.
이 국세 공무원이 세금을 잘 추징을 하면 뭐 세금 추징한 세금의 십 퍼센트를 포상금으로 지급하도록 법이 개정됐습니다.
네네. 음. 네. 어, 공무원한테요?
네.
원래 그 뭐라지? 세무, 세무조사 신고한 사람한테 좀 나가잖아요.
네네.
근데 그거 말고 공무원한테 또 나가요?
그 공무원한테 일종의 인센티브를 주는 거죠.
어. 와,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
이 이제 한도가 그렇죠.
아주 청렴해지겠네. 대한민국 깨끗해지겠네.
예, 이 포상금 연간 한도가 이천만 원인데요.
<laughs> 네. 네네.
예, 이제 공무원들이 그 뭐 세무조사 등을 통해서 이 저기 누락된 이런 세금들을 잘 추징하면은 예, 세금의 시-, 추징한 세금의 십 퍼센트, 예, 연간 이천만 원 한도로 포상금을 지급하도록 하겠다는 것이 이제 기-, 국세기본법의 개정이 완료가 됐습니다.
네. 네. 찾아내면, 네. 어. 네. 네. 어,
이게 굉장히 무섭죠.
어. 네네네.
그래서 저는 이게 왜 걱정이 되냐면은 물론 이제 뭐 그냥 일반적인 경우는 문제가 안 될 텐데 이게 세무조사에서 상당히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.
네네네. 음.
한 일억 정도 과세가 됐어요.
음.
그럼 남은 뭐 좀 자잘한 부분들 있잖아요. 좀 애매하거나 좀 뭐 사실관계가 복잡하거나 좀 금액이 작다.
음. 음, 음, 음.
그럼 이런 부분은 사실 이제 그 조사관하고 좀 어느 정도 타협이 됐습니다.
음. 음. 네.
왜냐하면 사실 조-, 조사관 입장에서도 뭐 세금 이거 일원까지 과세를 해봤자 사실 뭐 본인들한테 금전적으로 뭐 이득 될 건 없었잖아요.
네. 예, 예, 예.
이게 뭐 또 업무적으로 또 본인들 또 업무가 많을 테니까 빨리빨리 어쨌든 또 세무조사 종결하는 게 좋고, 가급적이면 납세자와 큰 분쟁 없이 소송까지 가지 않고 어느 정도 서로 인정하는 선에서 확실하게 낼 건 내고 좀 애매하고 이런 건 좀 제외해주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타협이 가능했거든요.
음. 음. 그렇죠. 음. 음, 음. 아, 그죠. 어.
그런데 이 인센티브 제도가 도입이 되면서 과연 이제 앞으로 세무조사할 때 공무원들이 이렇게 좀 잘 타협을 해줄지 그게 굉장히 걱정입니다.
음. 음. 음.
예, 세금을 일 원이라도 더 추징하기 위해서 이 세무조사할 때 굉장히 이 조사 강도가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.
음. 음. 음.
예, 실무적으로 그것이 좀 저는 좀 염려가 되는 부분.
그러니까요. 사실 뭐, 그 세무조사 국세청에 한번 갔다 와 보고, 저기 그, 각 그 구청마다 지방세청 좀 갔다 오면, 사실 세무적으로 탈세할 용기가 나진 않거든요.
네.
<laughs> 대부분 그냥 클리어하게 사는데, 주로 이제 실수로 이제 우리, 우리가 이제 탈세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지, 사업, 사업자, 사업하시는 분들이 고의적으로 하지 않는데, 실수마저도 이렇게 용납을 전혀 안 해준다 하면 이제 진짜 힘들어지는 거죠.
네. 그렇죠. 그렇죠. 이제 막 하나하나 이제 더 찾겠죠.
어.
이제 포상금이 주어지니까 어디 또 다른 게 없는지 이렇게 좀 더 꼼꼼하게 볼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는 겁니다.
어. 어. <laughs> 아, 아.
예, 그래서 이제 세무조사를 더욱더 이제 앞으로 받으시면은 안 된다.
음. 음.
그래서 이제 그 현금 입출금 같은 경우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특히 더 조심하셔야 된다.
음. 음.
예, 물론 뭐 현금 입출금 이십오 년부터 뭐가 제도가 바뀌고 그런 건 아니지만 세무조사가 이제 확대가 되고 강도가 높아질 게 이제 예상되기 때문에 이 현금 입출금을 조심하셔야 돼요.
음. 음. 음, 음. 음. 네, 네, 네.
이 현금 입출금을 왜 조심하셔야 되냐?
음.
이 우리가 아까 계좌이체는 제가 하루에 몇 억을 해도 국세청에 자동으로 통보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음. 음. 네.
그런데 이 현금 입출금은 하루에 일정 금액 이상 내가 현금을 입출금하게 되면은 이 자동으로 국세청에 통보되는 시스템이 있어요.
음. 음. 음.
이 현금이 아무래도 좀 이게 불법적이고 좀 어둠으로 좀 이렇게 잘 활용될 가능성이 높잖아요.
그죠. 계산서를 안 끊어주면 일단은, 그죠.
네, 뭐 그것뿐만 아니라 로비라든지 뭐 뒷돈, 예, 뭐 그런 것에 활용될 가능성이 높죠.
로, 로비, 뭐 이런 거. 어, 어. 음. 음.
왜냐면 이 현금의 성격상 꼬리표가 안 남잖아요.
음. 네네네.
이 누구 현금인지 자금 추적이 불가능하단 말이죠.
네네네.
그래서 현금이 뭐 탈세나 이런 곳으로 악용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이 자금 세탁 방지 차원에서 하루에 이제 천만 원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은 이 정보가 이제 금융정보분석원을 거쳐서 국세청에 통보가 됩니다.
네네네. 음. 음.
그래서 이 현금 입출금 자료를 활용해서 국세청이 일 년에 세무조사하는 건이 일만 건 이상이다.
어. 음. 음.
그리고 추징하는 세금이 이조 원 이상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상당히 많이 활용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.
어.
국세청 입장에서.
음.
그러니까 이 여러분이 하루 천만 원 이상 현금을 입출금하게 된다.
음.
뭐 물론 할 수도 있죠.
네네.
근데 이것이 이제 국세청에 통보되면 일단 국세청은 어?
예.
세무조사할 빌미가 제공이 된다.
어.
세무조사 한번 나가보고 싶잖아요.
예.
예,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안 받아도 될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
현금으로 많이 쓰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좀 주의해야 될 얘기네요. 저희 부동산에서는 이제 재개발 현장에서 그 땅은 나라 땅이거나 다른 사람 땅이고 위에 건물만 있는데 요거 요, 요 건물을 가지고 재개발 입주권을 받는 걸 많이 네.
네. 그렇죠. 그렇죠. 맞습니다. 그것이 이제 뚜껑이죠.
네네.
그래서 이 뚜껑을 증여를 하게 되면 이제 재개발 예정인 그 건물을 징-, 자녀에게 증여를 하게 되면 이 상당히 이제 증여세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.
네. 네네. 네네. 오.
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 그 무허가 건물 같은 그런 건물을 자녀한테 증여를 해요.
음. 예, 예. 예, 예.
증여를 하면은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 증여는 시가가 중요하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 무허가 건물의 시가를 뭘로 측정할 거냐? 공, 공시가격 말고는 없는 거예요.
와.
그래서 공시가격이 뭐 얼마 하겠어요?
어, 진짜 그, 이미 연식도 오래됐고 팔십 몇 년 이하 뭐 이런 거 있으니까.
뭐 몇백만 원밖에 안 하잖아요. 그렇죠.
예.
그렇죠. 그러니까 공시가격으로 증여를 한다는 거죠.
예.
실제 가치는 몇 억 하겠지만.
어. 야, 좋네요.
이거 공시가격 뭐 몇백만 원짜리 증여한다고.
네네네.
사실 또 이게 뭐 국세청에서 들여다볼까요?
어, 그쵸, 그쵸.
잘 안 들여다보겠죠.
예예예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물론 이제 우리가 공시가격으로 증여하면 국세청에서 감정평가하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지만은 이 뚜껑 증여 같은 경우는 국세청에서 감정평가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거죠.
네네네. 네네네. 음. 아, 가족법인이라는 게 있잖아요.
음. 네네.
가족법인을 가지고 가면 세금을 줄이고 재산을 지킬 수 있다고 하는데, 가족법인이라는 게 그냥 법인하고 다른가요?
네. 네, 이제 가족법인이라고 하면은 이 주주 구성이 본인뿐만 아니라 뭐 배우자랑 본인의 자녀까지 같이 이제 주주로 구성을 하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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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온 가족이.
네네네.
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이제 뭐 지분 오십 퍼센트, 뭐 내 자녀가 오십 퍼센트, 뭐 이렇게 이제 그 법인을 구성을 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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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자본금은 천만 원씩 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여기서 이제 절세의 효과가 뭐냐면은 이 부모님이 본인이 갖고 계신 돈이 예를 들어 뭐 여유 자금이 사십억이 있어요.
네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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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돈을 이 가족 법인에다가 무상으로 증여가 아니라 빌려주는 겁니다. 이것은 이제 그 법인의 주주가 자기 그 법인에게 무상으로 그 저기 금전을 대여를 해주더라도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.
음, 음. 어, 그 가족이 아니니까. 특수관계가 아니니까.
그렇죠. 이건 법인이니까.
어, 법인이니까. 아,
예, 자- 대신 자녀는 그 은행에서 만약에 돈을 빌렸다면 이자를 냈을 거 아닙니까?
네. 예, 예.
그런데 부모한테 이제 이자 없이 빌린 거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너는 부모 때문에 이자를 아꼈다. 이 이자만큼을 증여받은 걸로 봅니다.
한 저,
그런데 이게 이제 법인 같은 경우에는
아, 아까 사십억이라 했으니까 얼마예요?
이 금액의 한도가 굉장히 이제 폭이 커집니다. 예, 우리가 이제 개인 같은 경우는 이 우리가 세법상 그 이자율로 계산한 이자 금액이 연간 천만 원을 초과를 하면은 증여세를 과세하게 돼 있어요.
어. 음. 음.
그러니까 이제 이억 천칠백만 원 같은 경우는 사 점 육 퍼센트 곱하면 한 구백구십칠만 원이니까 천만 원 이하라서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 무이자로 차용이 가능해요.
예, 예. 네. 아.
근데 이억 천칠백만 원을 초과하면은 이 그 이자를 지급받지 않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증여세가 과세가 되는데, 이 법인 같은 경우는 이 금액의 한도가 이 천만 원이 아니라 일억입니다.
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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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자녀, 그 부모님과 자녀가 있는 법인의 오 대 오인 법인에 그 부모님이 사십억을 무상으로 대여를 해요.
음. 음. 음.
그럼 자녀 지분인 그 오십 퍼센트, 자녀 입장에서는 이십억을 무상으로 빌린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
네네. 네네. 예.
그럼 이 이십억에 사 점 육 퍼센트 곱하면 구천이백만 원이 일억이 안 넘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무상, 그 무이자로 대여를 하더라도 세법상으로 아무런 불이익이 없어요.
네네. 부동산을 공부하는 분들한테 참 유용한 책인 것 같습니다. 상속 증여의 기술이 없다면, 요거 생각 안 하고 부동산 투자하신다면 나중에 손해보는 일이 많으니까 이 책 꼭 사서 많이 공부하시길 부탁드리고요. 가족 간의 부동산을 증여할 때 이 부자들이 활용하는 고급 절세 기술이 또 따로 있다고 하는데, 요게 이제 강남 부자들한테만 <laughs> 쓰는 건 아니겠지만, 네.
네네. 아, 그렇죠. 이제 뭐, 뭐, 그냥 이제 뭐 다른 여유 있으신 분들도 쓰시면 되는 방법인데, 이 부자들은 자녀한테 증여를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
네네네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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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냐? 증여를 안 해주냐, 안 해주고 어떻게 해준다는 거냐?
네.
자녀한테 이 부동산을 판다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, 부동산을, 그렇죠.
매매로? 가족끼리?
부동산을, 부동산을 증여해주기보다 자녀한테 부동산을 저렴하게 파는 것이 이 증여세 절세 효과가 더 크기 때문이죠.
이번엔 코인 얘기랑 또 버무려서 코인으로 대박나서 아파트 샀는데 나라가 다 뺏어간단 말이죠.
네네. 네네.
요런 거 주제를 가지고 질문 한번 해보겠는데요. 부동산하고 어떻게 보면 좀 거리가 있는데 그 코인이 가상화폐잖아요.
네. 그렇죠.
근데 이 코인 자체는 비과세인데 코인으로 대박나서 아파트를 사면 오히려 국세청이 돈을 다 뺏어간다는데 이게 사실인가요?
네. 이것은 약간의 오해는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뭐 무조건 국세청이 다 뺏어간다 이건 아니고요.
음,
어, 억울하게 내가 이제 코인으로 돈을 벌었지만은 사실 이제 지금은 코인이 비과세거든요.
음, 음, 네,
내가 코인을 투자해서 뭐 몇백억을 벌더라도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됩니다.
음, 음,
그래서 이 코인 과세는 이제 이천이십, 이천이십칠 년부터 다시 과세가 시행될 예정인데, 뭐 제 생각에 이게 또 이제 과세가 또 밀릴 수도 있어요.
음, 음, 예,
또 이 년 더 연장되거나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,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이겁니다. 지금은 뭐 이런 그 코인 그 소득이나 뭐 정보 같은 게 아무런 내용이 없거든요.
없는데. 음.
국세청 전산에.
음, 음.
그러니까 이제 그 내가 코인으로 백억을 벌었다.
음.
그럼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 사람 도대체 뭔 돈으로 아파트를 산 거지?
음.
자금 출처 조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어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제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버신 분이 그 돈으로 이제 부동산을 취득하면은 일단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온다.
음.
일단 이걸 좀 조심하셔야겠죠.
음. 네. 한국인의 이제 세금 폭탄. 아, 근데 중국인은, 중국인은, 어, 상속세 면제.
네. 네.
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.
네.
항간에 떠도는 세금 관련된 루머가 몇 가지 있어가지고 오늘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고자 합니다.
네. 음.
우리나라에 살고 계시는 화교분들은 상속세를 면제받는다는 뉴스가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막 떠돌고 있거든요.
음.
이게 사실이라면 우리 한국 사람들 굉장히 이제 화가 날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사실이에요, 이게?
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오해입니다.
아, 그래?
어느 분이부터 시작해서 이게 소문이 돌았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상속세나 증여세는 이 국적을 따지지 않습니다.
네. 음.
이 거주자냐 비거주자냐에 따라 달라져요. 한국 국적이 아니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주 거주지가 우리나라다.
음. 네.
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에서 경제 우리나라에서 경제 활동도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실제로 꽤 살고 있다면은 내 거주 그 국적하고 상관없이 세법에서는 한국인하고 똑같이 세금을 다 과세.
등록, 등록돼 있으면? 네네네. 네네. 어. 어.
모든 세금에 대해서 그렇습니다.
아, 그래도 어려운 얘기를 여쭤봤는데 명쾌하게, 간결하게 <laughs> 이해가 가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공찬규 대표님 모시고 세금에 대한 주제로 유익한 이야기 많이 들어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또 뭐 빼놓은 말씀이시나 또 당부 말씀 같은 게 있으시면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 나중에 일이 닥치고 나서 세금을 뭐 절세하려거나 그런 방안을 찾으려면은 그때는 좀 많이 늦습니다.
음. 음. 네네.
그러니까 일이 이제 벌어지기 전에 미리 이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이 책이다.
음.
네, 그래서 제가 이 책에 저의 이제 모든 노하우를 많이 담았습니다.
네.
네.
아니, 이 책이 유용한 거는 제가 오늘 아까 보면서 이제 목차를 보면서 와, 이거 정말 쓸모있게 잘 만드셨네요.
그렇죠.
이렇게 확인했는데, 이 책이 이제 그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.
네네. 네.
저희 동산이형 이 부동산 수다 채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또 더욱 빠르게 로켓 배송으로 구매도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많이 사서 보시기 부탁드리고요. 방송에 이제 차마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의 내용들은 알차게 저희가 또 따로 댓글에 좀 달아주시면 따로 한번 어, 대표님께 여쭤보고 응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, 아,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구매하셔서, 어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인사드릴까요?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